안녕하세요, 셀폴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Notice Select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Notice Select Counter 이어 Notice Select를 하였을 때 저희의 로그인 정보와 작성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검증하는 부분이 아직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notice를 클릭을 했을 때 삭제나 수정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분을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 보시는 두 개의 글 목록 중에서 염승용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클릭을 했을 때 아래에 수정과 삭제 버튼이 눌렀을 때 동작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이 글을 작성한 사용자가 누구인지를 확인이 필요하고 현재 로그인 된 사람은 또 누구인지도 알아야 됩니다. 로그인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은 사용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데이터베이스에 가서 첫 번째 글인 염승용이라고 하는 글을 작성한 사용자는 누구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에스큐엘문은 Notice 테이블과 user 테이블을 join을 하여 notice의 전체 column과 user 테이블의 파일 넘버를 가져오는 에스큐엘문입니다. 자, 아래의 내용을 보시면 user의 넘버가 첫 번째 글인 연습용은 일 번이라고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user 테이블을 select를 하여 일 번 user는 누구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elect한 결과를 내용을 보시면 폴더 사용자가 일 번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로그인된 사용자는 사용자라는 사람이 로그인한 상태이고 글을 작성한 사람은 폴더인 걸 확인을 하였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수정과 삭제가 동작이 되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럼 코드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스크립트는 Detail JS 파일입니다. User Control 부분에 Created 부분을 보시면 데이터베이스의 데이터를 select하여 notice의 정보와 content의 정보를 가지고 editor.js 모듈을 생성해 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 if문 속에서 수정이란 버튼과 삭제란 버튼을 활성해 줄 건지 혹은 현재처럼 그대로 두고 클릭했을 때 동작 여부를 Spring Boot에서 처리해 줄 건지 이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를 결정하여 코드를 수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방법인 버튼에 대한 활성과 비활성 부분은 Detail Notice View에 가서 버튼 두 개를 속성 값으로 넣어서 disabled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코드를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두 개의 버튼에 disabled를 change us를 넣어 true, false를 정의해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정의해 주시고 Detail 제이에스의 데이터 method 속에 보시면 result data에 change라는 객체가 있습니다. 이 객체 안에 text와 active, 그리고 author를 정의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데이터를 가지고 버튼이 클릭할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해서 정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화면에 disabled가 true로 정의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클릭을 해도 클릭이 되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부분이 클릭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아래 데이터 method가 then 되었을 때 notice 정보를 넣어주는 이 부분에서 false로 정의해 주시면 이제부터 다시 버튼을 클릭할 수 있도록 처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코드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과 같이 this의 change의 author 부분을 false로 정의해 주시면 이제 버튼을 클릭이 될 수 있습니다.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정, 네, 수정 화면으로 전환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간단하게 Vue에서 disabled를 속성값을 이용하여 true와 false를 이용하여 버튼에 대한 활성과 비활성 부분을 정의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두 번째인 방법인 화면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제어하는 게 아니고 사용자의 토큰의 정보와 글 작성자를 비교하여 정말 수정 화면으로 갈 수 있을지 없을지에 대해서 정의해 줄 수 있도록 두 번째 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